자기가 어, 이 선수는 무조건 자유투 넣을 것 같다고 하는 선수 뒤로 서시면 상품권을 그 선수가 일 등을 하면 그 팀에 모두 전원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승혜 양부터 자유투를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팬분들께서는 그대로 옆으로 공간을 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연습구 한 구 이후에 다섯 번 쏘는 겁니다. 자, 오늘 몇 개 넣으실 것 같으신가요?
아, 진짜 한 개라도 넣었으면 좋을 것 같아. 세 개? 세 개 넣어볼게요.
자, 준비! 시작! 아, 아, 어. 자, 세세 하나, 세세 하나. 아, 이승준 선수님 바로 쏘겠습니다. 자, 연습구. 오! 몇 개, 몇 개 넣으실 것 같으신가요? 다 들어간다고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 오! 야! 야! 진짜 가볍게 던집니다. 야! 이승준 선수님 팬분들 마지막으로 환호 한번 보내주고 보십시오. 아. 야! 네, 다음 이동준 선수 나오시겠습니다. 자, 연습구. 오. 자, 바로 인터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요! 요! 둘, 셋, 넷! 자, 잠시 지금 환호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이동준 선수님 팬분들. 야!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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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분들이 박수로 격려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멋집니다. 우지원 선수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지원 선수님 몇 개 예상하십니까?
저요? 몇 개 던지죠?
다섯 개요.
저 여섯 개 들어가야죠.
자, 카운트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안 들어가는 건데.
오, 하나, 하나. 오, 둘에 둘. 오, 너무 쉽다요? 야. 자, 마지막 삼 점 챔피언을 차지하셨던 김승현 선수. 열여섯 분이었나요, 그때? 맘스터치 상품을 선물하셨습니다. 오, 하나, 하나. 야, 둘, 둘. 오늘 뭐 끝이 안 나면 어떻게 하죠? 이승준 선수부터 세 개씩 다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승준 선수들 팬분들 한번 환호 한번 주시죠. 아, 박수가 많이 약해졌습니다. 자, 두 개. 어우.
야, 두 개. 네, 이곳은 축제 현장입니다. 축제 현장. 야, 야, 과연, 네, 세 개만 쏘시면 됩니다. 와우! 몰라? 설마 이 옆에? 와, 설마! 설마! 와! 야! 야!
아, 이게 뭐 어려운 거라고 참.
김승현 선수께 한마디씩 하면서 받아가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알겠습니다. 맛있게 먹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아유, 난 두 개가 남는다. 아, 됩니다. 됩니다.